세라핀과 소나 이 두 챔프의 공통점은 아군에게 힐과 이속을 부여해주고 멀리서 견제를 통해서 서폿으로 사용되고 있는 챔프입니다. 그런데 현재 이 세라핀을 가지고 신박한 빌드로 그랜드마스터를 달성한 유저가 나타났는데 그 빌드가 바로 미드로 사용함과 대천사를 가는 빌드입니다. 이 세라핀을 가지고 미드로 사용하고 대천사를 가는데 왜 좋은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성능이 좋은 이유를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, 첫 번째, 세라핀의 Q스킬 같은 경우에는 맑은 음을 노래해 마법 피해를 입히고 대상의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 최대 일 점 오 배 피해를 입히는 스킬인데, 여기서 이 스킬이 미니언에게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초반부터 라인 클리어가 굉장히 빠른 장점이 있게 되고, 그리고 두 번째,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이 세라핀을 가지고 대천사를 간다고 했는데 세라핀은 라인전 단계에서 여러 개의 스킬을 많이 돌릴 수 있어서 연운의 스택을 쌓기 쉬운 관계로 대천사의 지팡이를 대천사의 포옹으로 빠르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되고, 업그레이드를 한 시점부터는 추가 마나의 주문력과 현재 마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호막을 얻기 때문에 딜과 탱킹이 부족한 세라핀에게 두 가지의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대천사 세라핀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어떤 점이 좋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세라핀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인베를 간다 싶으면 이 스킬을 찍어서 씨씨를 확보해주시면 되고, 그게 아닌 경우에는 Q를 찍어서 라인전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처음 시작템으로는 도란 반지와 물약 두 개를 들고 멀리서 딜교함과 동시에 마순발 스택을 쌓아주시면 돼요.
예라이.
요런식으로 적이 씨에스 먹을 때 딜교해가지고 두 가지 면에서 이득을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어, 근데 이런 식으로 딜교하니까 생각보다 센데? 핑핑이 다시 봤어. 그리고 적에게 맞아도 W 스킬로 상쇄, 유지력과 딜 말도 안되긴 함. 에이그 씨, 저 바이게만 없었더라면 점멸 안 써도 잡는 거였는데, 근데 요걸로 인해서 더블 킬 냈으니까 넘나 이득인 부분. 자, 그래서 이 세라핀은 초반에 버티기도 좋고 딜도 어느정도 나오기 때문에 라인전을 진행하기가 쉬운데, 만약 여기서 템이 더 나온 순간은 이거보다 더 말도 안 되는 느낌을 보여줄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심지어 W 스킬로 아군의 이속과 보호막과 힐을 다 챙길 수 있어가지고 supporting과 딜을 동시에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이거 뭐야? 템을 다 뽑지도 않았는데 라인 클리어 사기네. 자, 이러면 이 빠른 라인 클리어로 인해서 저는 로밍을 가가지고 bottom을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. 노틸 궁 먼저 박으면 되는데. 자, 이거 마지막.
Somebody help me!
<laughs> 난 타워 바뀌어도 된다고. 사거리가 굉장히 길어. 자, 그래서 이 세라핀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코어템을 리안드리를 뽑아주시고, 두 번째는 대천사, 세 번째 템 이후부터는 추가적인 주문력템 위주로 뽑아서 이 세라핀을 가지고 딜과 supporting이 완벽한 메이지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세라핀의 스킬에는 모두 에이피 계수가 붙어있기 때문에 딜템을 주구장창 올릴 경우 데미지는 엄청 세고 힐과 보호막이 엄청 펌핑되는 걸 볼 수 있어가지고 이 장인분께서는 이 템트리를 통해서 현재 금화까지 달성한 상황입니다. 아, 이거 굉장히 잘 싸우긴 했는데. 나이스. 이게 세라핀의 한타야. 자, 용싸움 거하게 한번 해보자. 아, 지리긴 했는데. 근데 결과적으로 용까지 먹고 이득. 지렸다. 자, 이렇게 해서 약속의 삼 코어 완료. 이거잖아. 자, 이번 판은 게임을 꼭 이겨가지고 이 세라핀을 다시 한번 증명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침 상대도 견제가 그렇게 심한 챔프가 아니라서 성장하기가 굉장히 쉬우니까 이 판 제가 영향력을 좀 더 행사해서 게임의 영향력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 내가 해야 될 건 편안하게 씨에스 먹으면서 견제할 땐 견제해주고 자나깨나 정글 조심. 잡았다. 아웃으로는 진짜 참 잡기가 쉬워. 저렇게 Q 썼을 때 강화된 이 스킬 날려버리면은 속박돼가지고 맞추기가 참 쉽죠. 근데 이거 딜교도 잘 해놔가지고 가능하겠다. 오! 나이스. 카직스짱 믿고 있었다고. 자, 궁도 있겠다. 한번 해보자. 킬 다 빼놨으니까.
뻔하다 뻔해. 저렇게 일자로 움직이는 스킬은 맞추기가 쉽다 이 말이야. 와, 이걸 안 죽어? 이건 성능 진짜 인증이야. 잠깐만, 이거 텔각이긴 하다. 난 이쪽에 탐. 고. 조금 아쉬운데? 불실만 아니었다면. 조랑말이 와서 죽어줬으니까 제압 오히려 이득. 여기까지. 근데 이 판은 킬이 하나도 없다. <laughs> 성장하기 너무 힘들어. 와, 삼 인 지렸어. 궁각 예술이다. 방금 줄줄이 소세지인 줄? 와우, 갓 리안드리. 다 잡겠다 이거. 후반 가니까 사기야 사기. <laughs> 레전드. 보니까 얘는 후반 가니까 포지만 잘 잡으면 됨. 먼저 안 물리면 질 수가 없다. 데미지 먹미.
끝났다. 궁도 안 쓰고 이겼네. 여기서 여기까지. 진심 실질적 carry. 자, 이렇게 해서 킬뎃은 오 킬 오 데스 이십오 어시로 끝이 났고 딜량은 사만 이천이백구십일로 중간 정도 넣었습니다. 참고로 이 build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유럽 서버에서 그랜드 마스터를 달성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인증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사용했을 때도 굉장히 좋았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meta를 한번 플레이 해보셔가지고 이 미드 세라핀이 좋다는 걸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